여기 테일러샵에서 맞춰주신 옷이에요. 너무 이쁘게 잘 됐어. 테일러샵. Hi 여러분, 공주예요. 지금 나는 어디를 가고 있게? 공주는 지금 여의도를 가고 있습니다. 왜일까? 왜냐면 공주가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 평창, 아 평창 아니구나. <laughs> 헷갈렸어. 이천이십이 년도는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해입니다. 그래서 공주가 이번에 케이비에스 크로스컨트리 해설위원을 맡게 되었어요. 그래서 좀, 좀 전에 테일러샵에 가서 맞춤 정장을 픽업을 하고 한번 입어보고 문제가 있는지 한번 봤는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 그래서 한번 피팅 해보고 그걸 가져가라고 그러더라고. <laughs> 수정사항이 없으면. 그래서 그걸 가지고 지금 연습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사전 미팅 겸 연습을 하러 가는데, 아, 그 평창 때 했던 대회, 후배가 나왔던 대회를 갔다가 연습을 한다고 하는데, 이번에 가서 어떻게 해설을 하는지 그리고 그 캐스터랑 한번 맞춰보면서 어, 진행을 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방송, 방송국에 가서, 공영방송국 케이비에스에 가서, 오토바이가 막 지나가네. 케이비에스에 가서 해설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해야 되는데, 아, 걱정이 너무너무 됩니다, 여러분. 해설은 처음이야. 공주 공주 채널에서도 딕션 안 좋아서 친구한테 욕먹고 있는데, 딕션을 똑바로 잘 해서 어, 알아들을 수 있게 하고, 그리고 프로필 사진 촬영은 곧 할 거야. 그때 또 연습을 시켜준다니까 그때 또 연습하고, 연습만이 살 길이다, 여러분. 뭘 설명해야 돼. 아, 큰일 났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공부 잘하고 올게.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공주입니다. 오, 공주 케이비에스 왔어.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한국방송 들어갑니다. 갔다 옴. 연습을 한번 해보고 가는 길이야. 아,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어쨌든 딕션 나쁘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았고, 그리고 어쨌든 좀 말이 끊기는 거, 그래서 설명을 좀 잘 풀어서 일반인들이 볼 수 있게 그렇게 하래. 그래서 아무튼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안녕 케이비에스. 아무튼 왔다 간다. 저 아이비씨는 올림픽 팔십팔 때 붙여놓은 건가 봐. 아무튼 어우, 춥네요 여러분.
차오. Hi 여러분. 피드백을 받은 거는 음, 편안하게 얘기를 하라고. 그냥 말을 하다 말았거든. 아니, 말을 하다 만 게 아니라 말을 하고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서 그냥 멈췄는데 그 캐스터가 질문을 잘하더라고. 그러니까 뭐 어떤 거에 있어서 이제 이건 뭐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뭐다라고 이야기한 거를 사람들이 모르니까 그걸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공주는 그걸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 못했으니까 그런 걸 설명을 해줘야 한다고 알려주셔서 다음에는 그렇게 하는 걸로 음, 그렇게 하기로 하였습니다. Hi 국회 반가워. 공주의 케이비에스 방문기 아까 찍었어야 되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차오.